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육이오 어, 동족 상난의 그런 슬픔을 겪었습니다. 오늘 예장 청년 육이오 우리 기념 또 예배를 마치고 이렇게 또 커피 타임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먹는 즐거움도 참 큽니다. 우리가 먹으면서 더욱더 아, 교제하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사역 잘 나누는 귀하고 복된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이름을 더욱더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이런 아, 기념을 더욱더 하늘의 회기책에 기념책에 기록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먹는 저희들 더욱더 힘을 얻어서 주님의 복음사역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야, 우리 연동교회에게 카페
자,
아멘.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딱 맞아요?
어, 딱 맞죠?
자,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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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 섞으라고
예? 남는다 하더니?
안, 안 남지?
그랬는데 어디로 섞어?
어.
남는다 하더니.
이거 여기다 섞는 거야 뭐야?
성,